목사의 아침 묵상 이천이십오 년 삼월 십팔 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누가복음 십이 장 사십구 절로 오십삼 절 말씀을 통해서 거짓 평화가 아닌 참된 평화, 이런 제목으로 말씀 묵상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어제 중보기도 부흥회로 섬길 수 있어서 행복했습니다. 솔직히 하루 전에도 건강에 자신이 없었지만 주님이 힘을 주실 걸 믿고 소중한 약속된 시간을 섬겼습니다. 준비하신 목사님도 몸살 감기로 꼼짝도 할 수 없을 정도로 힘들었음에도 짐, 어, 잠도 제대로 못 주무시고 준비하셨다고 합니다. 멀리 수원에 있는 따님도 불러서 함께 준비하여 모두가 행복한 시간이 되도록 하셨습니다. 함께한 동역자들에게 감사하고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께 모든 영광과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은 중보기도 세미나 이 주차 수업이 있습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혜와 진리로 충만한 시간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이날 주님 주시는 말씀은 무엇일까? 본문에는 예수님께서 자신을 소개, 이렇게 소개하고 계십니다. 사십구 절에 내가 불을 땅에 던지러 왔노니 이 불이 이미 붙었으면 내가 무엇을 원하리요? 메시지 성경은 이를 약간 해석해서 이렇게 번역해 줍니다. 나는 이 땅에 불을 지르러 왔다. 바로 지금 이 땅이 활활 불타고 있다면 얼마나 좋겠는가. 나는 모든 것을 바꾸고 모든 것을 대제, 제대로 지, 뒤집으려고 왔다. 이 일을 이루려고 내가 얼마나 기다렸던가. 그래야 우리 예수님의 그 심장이죠. 내가 이 온 땅의 불을, 이 성령의 불로 온 땅을, 어, 뒤집고 변화시키고 구원하시기를 원하시는 그 주님의 마음을 잘 어, 해석해서 번역한 것 같습니다. 예수님은 불을 던지러 오셨다. 아주 강렬한 표현이시죠. 여기서 말하는 불은 단순한 심판만을 의미하는 게 아니라 성령의 역사, 죄를 정결하게 하는 거룩함, 그리고 복음이 가져오는 변화와 갈등까지 포함하는 포괄적인 개념입니다. 이 불은 하나님 나라의 도래를 알리는 동시에 세상의 기존 질서를 뒤흔들어 놓는, 에, 정말 복음의 진정한 능력인 불이죠. 그래서 이 불은 자연스럽게 믿고 따르는 자와 그렇지 않은 자를 나눌 수밖에 없고 그 사이에서 갈등이 일어나게 할 수밖에 없는 불임을 주님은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오십일 절에 이렇게 설명하시죠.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러 온 줄로 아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도리어 분쟁하게 하려 함이로다. 예수님의 복음이 들어가면서 기존의 가치관과 신념이 흔들리고 그 결과 사람들 사이에 갈등과 대립이 생길 수밖에 없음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분명한 사실은 이 불은 예수님의 사역을 통해 세상에 나타나는 구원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능력과 죄에 대한 심판을 이루는 불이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이 불의 심각성에 대해 예수님은 이렇게까지 말씀하십니다. 오십이 절 오십삼 절. 이후부터 한 집에 다섯 사람이 있어 분쟁하되 셋이 둘과 둘이 셋과 하나니 아버지가 아들과 아들이 아버지와 어머니가 며느리와 며느리가 시어머니와 분쟁하리라 하시니라. 이것은 복음이 가진 세상의 방식으로 이해할 수 없는 삶의 방식 때문입니다. 이 세상은 성공과 번영 그리고 자기 중심적인 삶을 원합니다. 그러나 주님이 전하시는 복음은 이런 세상적 가치를 깨뜨리고 겸손과 섬김과 희생과 자기를 부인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삶을 주장하기 때문입니다. 진리 안에서 자유를 경험한 자는 과거의 얽매인 삶에서 돌아갈 수가 없습니다. 예를 들어 회사에서 정직함을 지키려다 승진 기회를 놓치거나 친구들 사이에서 너 왜 그렇게까지 신앙생활에 예민하냐, 그렇게까지 할 필요 있어 라는 조롱을 받을 수 있습니다. 심지어 가족이 굳이 그렇게 신앙생활을 극단적으로 해야 하냐고 핀잔을 주고 반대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우리에게 거짓 평화가 아닌 참된 평화를 선택할 것을 요구하신 거죠. 세상은 갈등을 피한 평화, 적당히 죄와 타협된 평화를 추구하지만 복음의 불은 결코 그렇게 죄와 타협할 수 없는 진정한 평화, 갈등을 해소하는 평화를 만들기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분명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고 하셨기에 세상처럼 다른 길을 인정하며 갈 수 없고 오직 진리이신 그리스도만을 섬기기에 이렇게 어, 이 불은 세상 속에 갈등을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중보기도 세미나와 오후에 강사님과의 만남이 있는 날 주님은 이 말씀을 통해 내게 무엇을 말씀하시는 것일까? 이 시대는 알게 모르게 적당히 사는 것이 잘 사는 것이란 교묘한 사탄의 전략에 믿음의 정도가 점차 사라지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꼭 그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을까? 다 좋은 게 좋은 것이지 하는 시대의 조류에 복음의 불을 던지러 오신 주님의 의도가 잊혀지고 있습니다. 교회든 가정이든 진리의 자유가 아닌 세상의 자유를 추구하는 삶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주님의 일하심이 그치고 인간적인 평화만 있습니다. 누구도 행복하지 않은 그런 평화 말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나도 그렇게 부드럽게 겸손하게 섬긴다는 모습이 혹시 진리를 위한 겸손과 섬김이 아닌 문제없이 넘어가기 위한 그런 엉뚱한 겸손과 섬김이 아닌지 점검하게 하십니다. 복음은 세상의 가치관과 필연적으로 충돌합니다. 주님은 분쟁을 조정, 조장하신 것이 아니라 진리를 지키는 과정에 자연스럽게 갈등이 발생함을 경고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뱀처럼 지혜로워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럼에도 불을 던지시는 이유는 가정과 사회, 나라와 교회, 그리고 영혼 살리는 길이 오직 이 복음밖에 없기 때문인 거죠.
진리를 따르는 순전함, 그러나 영혼을 사랑하는 뜨거운 사랑, 이 둘을 절묘하게 조합한 삶이 참으로 쉽지 않음을 절감합니다. 내 힘으로 불가능하며 성령의 지혜로 이 둘이 조합된 진리의 말씀을 외치는 일에 타협되지 않되 영혼을 향한 사랑을 줄이지 않는 목사로 서기를 다짐하고 또 다짐하며 기도합니다. 주님, 이 하루의 삶을 진실로 주인 되신 주님께 내어드립니다. 주님이 좌정하셔서 이 종의 생각과 입술과 삶을 주관하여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모든 강의와 만남의 자리가 주님이 불을 던지사 우리의 죄악을 태우며 새롭게 하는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또한 우리를 향한 그 뜨거운 사랑으로 닫힌 마음의 문이 열리는 시간이게 하옵소서. 미지근함의 교묘히 타협되지 않고 결단되는 하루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거짓 평화에 만족하지, 만족하거나 미혹되지 않게 하옵소서 고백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삶이라고 하는 자리에 어, 진리와 사랑이라고 하는 이 둘 사이에 절묘한 조합을 이루지 못하고 사랑하기 위해 진리를 포기하고 진리를 지키기 위해 사랑을 어, 포기하는 이 언밸런스 속에 오늘 우리의 사역이 진행되는 것 아닌가 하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됩니다. 정말로 성령 안에서 진리를 고수하되 정말 사랑을 놓치지 않으며 그 영혼들을 향한 주님의 꿈을 향하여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도 진리를 복음을 전하는 자리에 갈등을 감내해가면서 갈등에, 갈등에 도망다니거나 적당한 타협으로 들어가지 않고 이 둘을 조합하기 위해서 성령 안에서 몸부림치며 그럼에도 불구하고 구원의 사랑을 이루기 위해서 진리를 고수해가며 정말 지혜롭게 달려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